안녕하세요, 짜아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TS 타이니탄 지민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모솜을 동그랗게 공처럼 말아주세요. needlefelt 바늘로 골고루 찔러가면서 동그란 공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양모솜을 손으로 잡아당겨가면서 꽉꽉 눌러주면서 만들어주셔야 작업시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얼굴이 될 부분을 평평하게 다듬어 주세요. 바늘로 눈의 위치를 대충 잡아서 만들어줍니다. 피부 색상의 양모를 바늘로 찔러가며 얼굴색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전체적으로 다 피부색을 표현할 필요는 없고요. 얼굴 부분하고 얼굴 부분에 연결된 옆면 부분 이, 삼 센티미터 가량의 넓이 정도만 피부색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눈두덩이와 콧등, 입 매무새를 바늘로 찔러가면서 만들어주세요. 코는 피부 색상의 양모를 조금 더 덧대서 살짝 뾰족하게 나올 수 있도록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눈과 눈썹 모양을 그려줍니다. 흰색 양모를 눈 전체에 깔아서 바늘로 찔러주세요. 검은색 양모로 눈의 위쪽 부분과 아랫부분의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검은색, 회색, 베이지색, 황토색 양모를 섞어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눈동자를 그려줍니다. 네 가지 색이 믹스된 양모로 눈동자를 만들어주세요. 검은색 양모를 사용하여 눈동자의 바깥선을 만들어줍니다. 검은색 양모로 눈의 동공도 만들어주세요.
흰색 양모로 눈 위쪽에 반짝임을 표현해주세요. 눈의 아랫부분에 흰색 양모를 사용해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줍니다. 그려놓은 눈썹 모양이 지워져서 저는 기하성 펜으로 다시 눈썹 모양을 그려주었답니다. 회색 양모를 사용하여 눈썹을 만들어주세요. 회색 양모로 입술 라인도 좀 더 선명하게 표현해줍니다. 피부색의 양모를 길게 뽑아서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접어주세요. 양모가 풀리지 않게 바늘로 찔러준 후 다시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접어줍니다. 바늘로 찔러가면서 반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귀의 안쪽 라인을 그려줍니다. 그려놓은 안쪽 부분을 바늘로 찔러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귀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귀를 얼굴에 달아주세요.
빨간색 양모를 얇게 뽑아서 삼 단 정도로 켜켜이 쌓아줍니다. 바늘로 찔러가며 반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 반원 모양의 작업은 야구 모자의 모자챙 부분을 만들어줄 거예요. 만들어진 모자챙을 머리에 달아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바늘로 꼼꼼하게 작업해주세요. 머리에 씌워진 모자를 만들 건데요. 양모솜을 머리 위에 동그랗게 쌓아서 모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동그란 모자 모양의 양모솜을 빨간색 양모로 찔러가며 빨간색 모자가 될 수 있도록 작업해줍니다. 기화성 펜으로 모자의 봉제선 모양을 그려주세요. 바늘로 찔러가며 모자의 봉제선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선을 하나만 그리고 눈대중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그냥 작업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펜으로 선을 다 그린 후에 작업해주세요. 연한 회색의 양모로 머리카락을 표현해줍니다. 예쁘게 잘 다듬어주세요. 머리는 소중하니까요. 파스텔이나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볼터치를 해줍니다. 귀요미 지민의 얼굴이 완성되었답니다. 다음 시간엔 타이니탄 지민이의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